수환이랑 같이 써.
아까 봤던 거 손이 집에 있는 거랑 똑같아.
어떤 거? 빠방? 저기 있네. 저기 형아가 저기 가지고
어, 얼굴은 안 돼.
아이미 잡을까? 아이미 잡을까?
이야, 이 멋있지.
아이미 잡을까?
밤이라 물어가자.
약간 억지 소리 지르는데?
억텐이야, 억텐.
아이미, 아이미, 잡았다!
뭔 표정이야?
엄마 이렇게. 거의
냄새 맡으면서 여기 어떤 친구가 지나갔나, 예쁜 친구가 지나갔나. 근데 너 할머니 집에 있는 멍멍이는 무서워서 못 만져봤잖아. 어떻게 만지려고? 만질 수 있어?
뭐라고? 매원이 집?
어, 외할머니 집에 있는 멍멍이는 무섭다고 안 만졌잖아. 근데 저 멍멍이는 만질 수 있어?
근데 걔 약간 야, 아이미, 아이미. 멍멍이도 물러온다. 너 큰일 났다. 소리 질러가지고. 소리 질러가지고 수환이 잡으러 온다.
아니야. 아니, 뚜아리 안 잡아.
이거 봐, 또 소리 지르지 또.
아니, 뚜아리 안 잡아.
조용히 해 그러면.
엄마, 아빠 잡아.
안 해? 여기 안 해? 그럼 덥잖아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반팔티를 입고 있어야지.
까뽀. 쟤 롱보드 잘 타네.
에이, 왜 그래?
자기 키만한 걸 타네. 야, 왜 이래?
수아나.
왜?
머리가 다 이렇게 했어, 이렇게 이렇게. 이렇게 봐봐. 오, 오, <laughs> 왜 이래? 아, 바닥에 좀 앉아. 아빠 힘들다고. 아빠 힘들다고. 아빠 힘들다고.
벌레 잡는다.
아빠 힘들다고. 어, 왜 그래? 어, 너 아빠하고 이렇게 친한들아.
할머니는?
할아버지 집에 계시지?
할아버지.
할아버지 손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우, 잘하는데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됐다. 어우, 잘하는데. 아홉, 열. 어우, 잘하는데. 하임도 할 거야?
공원 와서 이렇게 운동만 해.
자, 하임이도. 자, 운동.
하임이 좀 한번 윗몸 일으키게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됐다. 잘했어. 너무 가벼워. 또 아직. 꼬마한테 똑바로 걸어가. 똑바로 걸어갈 수 있나요? 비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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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틀.
<laughs> 술 마셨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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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?
안녕.
골랐어.
시 안 할 거야? 어, 응, 잘 가? 응.
수환이 그냥 갈 거야? 뭐 보고 있는 거야?
쉬 안 해? 쉬?
안 한대.
졸리나 봐, 쟤도.
쉬 안 해?
응, 졸려.
잔뜩 골이 났어, 지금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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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좀 그려놨어?
졸려서 골이 났지, 뭐.
졸려.
수환이 잘 가.
응, 다음 주 토요일은 그냥 집에.
안녕.
응. 연락드릴게. 또, 또 안 좋을게.
안녕 한번 해줘, 안녕.